자, 안녕하세요. 국무신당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원숭이띠들 굉장히 아마 작년, 재작년서부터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야. 나가는 삼재예요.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게 들어왔다 하신 분들은 그나마 삼재 때 조금 수월하게 나갈 거고, 어머 나는 원숭이띠인데도 별로 그렇게 삼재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 삼재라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흔적을 남기고 나가지 그냥 나가지는 않거든요. 이게 삼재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서른세 살 임신생이에요. 이분들은 아마 기운 자체가 굉장히 산란한 기운에 계실 거야. 아마 그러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집에 점사 보시는 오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나가는 삼재라도 답답한 기운에 계신 분들이 많아. 갑자기 직장을 옮기고 싶어도 이 마음뿐이지 어디 갈 때는 막상 없고 내 자리가 있는 자리는 싫고 옮기기는 옮겨야 되는데 이 머릿속에서만 옮기고 마음속에서만 움직이지, 그러니까 쉽게 몸이 안 움직인다고 <laughs> 봐야죠. 어, 생각뿐인 분들 많으실 거야. 하반기부터 움직이셨으면 좋겠어. 초반부터 움직이지 마시고 나가는 삼재라도 조금 수월해요. 임신생들이. 하반기 쪽으로 많이 이제 움직이시면 그 자리가 아마 탄탄하게 길게 갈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좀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마흔다섯 살 경신생들, 인간의 혼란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야. 부부간이라던가 아니면 애인이라던가 사람들하고 충돌이 굉장히 많이 생겨가지고 이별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 갑자기 권태기가 찾아온다던가, 권태기도 권태기지만 이 삼재의 기운에 들었으면은 이 신경이 예민해지고 모든 게 긍정적인 마인드보다 부정적인 마인드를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유 없이 괜히 짜증이 난다던가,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인간의 충돌, 사람하고의 충돌이 많이 가지신 분들은 뭔가 조금 바뀌는 기운도 들어오시니까 요걸 다시 제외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셔요. 그러면 나한테 좋은 기운이 들어올 거예요. 오십칠 세 무신생, 이분들은 정말 양이동의 이동, 삼재라도 문서가 안 나갔던 문서가 이동이 되는데, 자, 이 이동에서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거는 부동산이다 하면 이 시세보다는 분명히 많이 다운이 될 거예요. 근데 정이 급하신 분들은 뭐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뭐 내놓으셔도 무난히 나가실 것 같으니까 금전으로의 마이너스가 많이 나실 거예요. 하지만 이 마이너스가 나면서 내가 다시 대이동이 들어오거든요. 남자분 같으면은 이제 성주운이라고 해요. 십 년 성주운이 들어오면서 삼자가 나가는 거예요. 이게 오십 대 오십으로 좋은 게 반, 나쁜 게 반이니까 십 년의 대운이 굉장히 큰 운이거든요. 나가는 삼재 오십칠 세 가지신 분들 정말 내가 좋은 기운으로 앞으로 가실 것 같으면 조상맞이를 한번 해주셔요. 이걸 믿으시는 분들은 아셨죠? 그래서 육십구 세죠 병신생들. 이분들은 뭔가가 몸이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야. 수술한다던가 골절 쪽, 제가 보기에는 장기 안에 이거보다는 골절 쪽으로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나가는 삼재라도 이동만 많이 안 하시면 돼요. 절대 이동하지 마세요. 골절, 뼈 쪽, 수술 이쪽이 많으실 거야. 가급적이면 이동하지 마시고 딱 일 년만 그냥 재활치료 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시고 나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오늘은 원숭이띠들에 대해서 호명해 드렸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운에 계신 분들은 많이 참고하시면은 이십오 년도는 참 좋은 한 해가 되실 거예요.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